저기요.
네?
혹시 뭐 좀 여쭤봐도 될까요?
네.
아, 제가 단편 영화 시나리오를 적고 있거든요. 어, <laughs> 근데 제가 이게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을 갖다 좀 적으려 그러는데 좀 이리저리 여러 사람에게 좀 물어보고 있어요.
아,
근데 여성분들한테 좀 이렇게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제 주위에 물어볼 만한 여자가 많이 없어가지고 예. 혹시나 해서 실례를 무릅쓰고 그쪽한테 좀 여쭤봐도 될까 싶어가지고요.
아, <laughs> 아, 제가 뭐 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.
아, 아니, 이쁘셔가지고 충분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네, 뭔데요?
예. 아, 혹시 만약에 지금 이런 식으로 누가 갑자기 와가지고 그쪽이 좀 마음에 든다고 괜찮은 것 같다고 연락처를 물어보면은 기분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?
아, <laughs> 아, 조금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, 그 뭐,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좀 다르지 않을까요?
아, 그럼 어떤 사람이냐는 거는 외형적인 모습을 말씀하시는 거죠?
아, 그 뭐, 아무래도 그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외형적인 게 좀 먼저 눈길이 갈 것 같고, 뭐, 잘생겼으면 번호를 주지 않을까.
잘생긴.
<laughs>
그럼 못생기면 안 주나요?
아, 아니요. 그런 건 꼭 아닌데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뭐, 잘생기면 좋죠.
그래요.
네.
아, 그렇구나.
그냥 뭐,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.
근데 그 사람을 어쨌든 겪어보지 않았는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어떻게 알 수가 있죠?
아, 맞네요. 그러네요. <laughs> 아, 그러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제가 도움이 안 됐죠?
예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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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이쁘셔가지고 충분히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.
아, 예. 아, 재밌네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저 그럼 혹시 이건 좀 궁금해서 그런데 만약에 지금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갑자기 연락처를 여쭤보면 주실 거예요?
어,
역시 쉽게 답이 안 나오네요.
아니, 아니요. <laughs> 아니요.
<laughs>
그런 게 아니고.
그럼 주나요? 잘생겨서.
아, 되게 굉장히 자존감이 높으시네요. 네.
아, 자존감이 높아서.
<laughs> 아니, 아니요, 아니요.
그럼 안 주나요?
이런 자존감이시면 저는 드린다의 한 표를.
이런. 아, 주실 거예요? <laughs> 아니요, 고맙습니다.
<laughs>
아무튼 예, 잘 받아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네.
근데 뭐 하고 계셨어요?
아, 저 그냥 휴대폰. <laughs>
아무튼 예, 아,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
아, 다행입니다.
네, 주셔가지고. 네. 그러면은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네. 네.
저
에?
근데 혹시 제가 아까부터 저 옆에서 계속 이렇게 눈이 가서 그런데 연락처 좀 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아, 네.
아유, 고맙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요거 번호 맞? 네네.
네네네네네.
<laughs>
여보세요? 글 쓰고 있었지. 어, 어, 7시까지 집 앞으로 갈게. 사랑해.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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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아.
여보세요? 어, 오빠. 어디야? 어, 어, 운동 다 끝났어? 아, 7시쯤 보자. 어. 오빠, 근데 <laughs> 재밌는 얘기 해줄까? 어, 나 길 가는데 누가 번호 물어봤다. 아, 왜 줘? 오빠 했는데 왜 줘? 아, 알았어.
사랑해. 어.
사랑해.
야, 그럼 뭐라 그래? 어. 남자친구 언제 만나기로 했어?
7시 집 앞에서. 너는?
나도 7시.
그래. 알았어, 빨리 해.